안녕하세요, 정희태가이드입니다. 이전에 파리를 여행 오셨을 때 꼭 가보실 만한 top 5 박물관 미술관을 소개시켜드렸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찾아가 보실 만한 유료 박물관 미술관을 소개시켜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그 외에 찾아가 보실 만한 무료 박물관 미술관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뿌띠빨레라고 하는 곳입니다. 뿌띠빨레의 뜻은 petit는 작다, 그리고 palais라는 것은 궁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작은 궁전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사실 여기가 궁전으로 쓰였던 곳은 아닙니다. 1900년 그 파리 만국박람회는 파리라는 도시가 세계의 수도라는 것을 보여준 목적으로 대대적인 홍보를 통해서 개최가 되었었던 큰 박람회였었어요. 그때 지어진 건축물이 그 뿌띠빨레 맞은편에 있는 그랑빨레라는 건물, 알렉산드르 3세라는 다리, 그리고 많이들 찾아가시는 그 오르세 미술관입니다. 원래 오르세 미술관은 미술관이 아니었었고 그때 당시에 기차 역사로 지어졌던 곳이었었죠. 그리고 나중에 시간을 흘러서 지금 현재는 시립미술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고전부터 시작해가지고 19세기 그리고 근대 문턱까지의 작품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고전이라고 한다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하나가 샤를르 브랭이라는 화가와 그리고 니콜라 푸생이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그림에서부터 그 다음에 뭐 카르파넬이라든지 에두아르 마네라든지 클로드 모네, 그리고 르누아르, 뭐 샤반느 등등등 여러 작가들의 작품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사실 그 유명한 작품이 딱 있다라고 하는 곳은 아닙니다. 대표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없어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그 미술관을 산책하듯 그냥 천천히 작품을 보시면 좋은 곳이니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오시면 중앙 정원이라고 있습니다. 그 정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 햇살 좋은 날에는 사진 찍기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거기 카페가 하나가 있습니다. 1902라고 하는 카페가 하나가 있어요. 1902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는 이유는 그 뿌티팔레가 처음에 1900년에 지어지고 난 다음에 시립미술관으로서 역할을 시작했던 게 1902년부터입니다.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카페 이름이 1902라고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뭐 간단하게 뭐 마카롱이라든지 그리고 커피 같은 거 사가지고 나오셔가지고 그 정원 중간중간에도 조그마한 의자들이 있거든요. 의자 앉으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특히나 아이들이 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아이들 거기서 잠깐 뛰어놀면서 그렇게 시간 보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뿌티팔레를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리 시립 현대미술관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현대라고 하는 타이틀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현대미술을 전시하고 있는 장소예요.
그래서 현대미술을 처음 접하실 때 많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기도 하지만은 우선 관람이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없어서 쾌적한 분위기에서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너무 이제 현대로 오시게 되면은 사실 작품들을 봤을 때 이해하기가 <laughs> 좀 힘들어지게 되는 좀 난해한 작품들도 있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파리 현대시립미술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형체가 남아있는, 우리가 좀 봤을 때 이해할 수 있는 그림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현대미술을 처음 접하실 때 가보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원래는 미술관으로도 지어진 것은 아니었었습니다. 1937년도에 또 만국박람회 때 당시에 그 예술기술 박람회장으로 지었던 곳이었었어요. 근데 시간이 흘러서 1950년 말때가 되게 되면은 현대미술을 좀 전시할 수 있는 장소들이 필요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시립미술관으로서 또 개장을 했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장 대표작이라고 한다면 라울 뒤피라고 하는 작가의 전기 요정이라는 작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큰 대형 벽화예요. 가보시게 되면 그 규모에 깜짝 <laughs> 놀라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 내용은 전기 발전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현대 문명이 가지고 있는 그런 빛의 속도라든지, 그리고 그런 낙관적인 에너지들을 그 밝은 색채와 그리고 그 빛으로 표현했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인류에게 가져다 주었었던 기쁨을 하나의 축제처럼 표현해 두었던 작품이 바로 라울 뒤피의 전기 요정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보실 만한 작품이 바로 앙리 마티스의 La Danse, 춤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우선 앙리 마티스는 어떤 그림 속에 이야기를 집어넣었다라기보다는 그 그림을 보고 있는 관람자들로 하여금 몸으로써 보여지게 되는, 느껴지게 되는 그런 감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었어요. 그래서 춤이라고 하는 주제 자체가 그런 사람들의 움직임, 그런 율동감, 리듬감을 표현하기에 가장 적절했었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삶의 에너지와 그리고 그런 생명력을 전달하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앙리 마티스는 그 불안한 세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예술이라고 생각을 했었대요. 그래서 이 La Danse라는 그 마티스의 작품을 포함해서요, 뭐 피카소라든지 모딜리아니라든지 여러 작가들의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또 바로 에펠탑 옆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술관 창 밖으로 딱 보시게 되면은 에펠탑이 쫙 보여요. 풍경이 굉장히 예쁘고, 특히 로베르 들로네라고 하는 작가가 에펠탑 연작을 그렸는데 그 창문 바깥쪽에 에펠탑이 보이고, 그리고 미술관 내 벽면에 그 그림이 같이 다 걸려 있습니다. 그 풍경을 같이 보는 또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찾아가 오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둘러보시고 난 다음에 여기 굿즈샵 가시게 되면은 책이라든지 그러한 그 제품들 상당히 재밌는 거 많이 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드릴 그 무료 박물관 미술관은요, 지금 마레지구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까르나발레 미술관 박물관입니다. 여기는 어떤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다라기보다는 파리의 생활상을 보여주고 있는 장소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유럽을 여행을 하고 도시를 쭉 산책할 때 약간 재미있게 보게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예전에 상점의 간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람들이 문명이 너무 높았었다 보니까 글을 읽을 줄 몰랐었어요. 그래서 상점의 간판들을 사람들이 보기 쉽게 여기가 어떤 가게인지 알려줄 수 있게끔 이게 표현을 해두었는데 각각의 가게들만의 특징들이 보이게 되면 되게 재밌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요 카르나발레는 딱 들어가시게 되면은 예전에 파리 시내에 걸려 있었던 그런 상점의 간판들이 쫙 걸려 있어요. <laughs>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시게 되면 포도가 있으면은 뭐 간단하게 와인 가게, 아니면은 뭐 돼지가 그려져 있으면은 여기는 이제 정육점에 해당하게 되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는 보는 재미가 있는 곳이고 여기 생활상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그 지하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장 고대 때의 그런 파리의 모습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파리가 생겨나고 어떻게 도시가 확장되어 가는지 그러한 시간적인 순서로서 작품들을 표현해 두었어요. 그런 것들을 뭐 그림으로 혹은 조각으로 그런 것 쭉 표현해 두었으니까 처음 파리를 여행 오셔서 첫 일정으로 여기를 방문하시게 되면은 아, 파리가 이러한 곳이구나 이해하시기가 좋을 거니까 찾아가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레지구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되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카르나발레 그 박물관 미술관의 중앙 정원에 또 카페가 마련되어 있는데 분위기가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까르나발레 미술관 박물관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 까르나발레 근처, 그 마레지구에 있는 장소입니다. 바로 빅토르 위고 박물관입니다. 빅토르 위고 집이에요. 실제로 이제 빅토르 위고라고 하는 문학가, 그러니까 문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성지와 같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가 실제로 살았던 곳이고요. 이제 한 십몇 년 동안 삶을 여기서 지냈었습니다. 특히나 이곳에 살게 되면서 그가 구상을 짰던 것 중에 하나가 레미제라블입니다. 한 번쯤은 다 읽어보셨고 뮤지컬로도 나와 있어서 우리들에게 되게 친숙한 작품일 것 같아요. 그 작품을 실제로 구상했었던 곳이 바로 여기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게 되면은 그가 사용했었던 그런 의자라든지 뭐 식기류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유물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딱 들어가시게 되면 아, 위고가 여기에서 이렇게 앉아서 글을 적었겠다. 그러한 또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되면서 공간을 둘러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주광장 한켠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빅토르 휴고 집 창 밖쪽으로 보게 되면은 그 보주광장의 풍경이 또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광장 근처에 그 유명한 디저트 집이 하나가 있어요. 까레트라고 해가지고 밀페유라고 하는 디저트가 유명한 집이 있으니까 그렇게 디저트도 한번 드시면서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것도 문학가의 작가의 집이에요. 지금 발자크라고 하는 작가의 집이 있습니다. 파리 서쪽 16구 쪽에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발자크라는 인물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유명했었던 유명한 말 중에 하나가 그 나폴레옹이 검으로 하지 못했었던 것을 자신은 펜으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근데 그는 그 좀 화려한 사교계의 문화를 좀 많이 즐겼었어요. 그리고 출판 사업에 뛰어들었지만은 그 좋지 않은 결과가 있었었고, 그래서 좀 빚쟁이들한테 좀 쫓겨 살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채권자들의 눈을 피해서 살았던 곳이 지금 현재 그 발자크 집이에요. 그래서 재밌는 게 그 자신의 이름으로 여기를 세를 받게 되면은 들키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관리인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그 장소를 빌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 거주를 하게 되면서 채권자의 눈을 피해서 작품 활동에 매진했었던 장소예요. 그가 이곳 한 7년 정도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 희극의 주요한 작품들을 집필해냈었던 장소로서 그의 그런 발자취를 또 볼 수 있는 곳이에요. 특히 여기 발자크 집 같은 경우에는 에펠탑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viewpoint가 되는 곳입니다. 그 날씨가 좋은 날 또 파리지앙들이 찾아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또 여유를 즐기는 곳이에요. 아, 근데 재밌는 게 발자크는 에펠탑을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발자크가 여기에 살았을 때가 1840년대 정도였더라고 하고요. 근데 에펠탑이 지어진 것은 1889년도입니다. 그래서 그가 살았을 때는 에펠탑은 없었어요. 만약에 에펠탑이 있고 그 풍경을 볼 수 있는 그 장소라고 한다면은 발자크가 빚을 내서라도 그 집을 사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풍경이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파리 남쪽에 14구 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부르델 미술관입니다. 여기는 정말 파리에 숨겨져 있는 보석과 같은 미술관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앙투안 부르델은 조각가입니다. 오귀스트 로댕의 제자이고요. 그리고 자코메티의 스승이 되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로댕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뒤를 이을 조각가라고 그를 평가하기도 했었고, 현대 조각의 등불이라고 하는 또 타이틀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같은 경우에는 좀 그 고대 그런 신화의 이야기라든지 그런 사람의 힘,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그런 근육의 부풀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 표현했었던 조각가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의 아뜰레입니다. 그가 실제로 여기서 작업을 했었던 곳이었었어요. 그래서 단순히 작품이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 아니라 그가 어떠한 모습으로서 작업을 했을지 또 상상하면서 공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되게 특별하게 둘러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브루델의 딸이 그 옆에 살고 있었는데 그곳을 이제 카페로 개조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또 커피 한잔 하시면서 둘러보시면 좋을 거고, 그리고 만약에 조각을 좋아하신다라고 한다면은 그 브루델 미술관 근처에 자드킨 그 미술관이 또 있거든요. 그거랑 엮어가지고 시간 보내시면은 한 반날 정도 파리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낭만주의 미술관입니다. 프랑스어로는 Musée de la Vie Romantique라고 하는 곳이고요. 몽마르트 언덕 <laughs> 초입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몽마르트 언덕을 가실 분들은 엮어가지고 찾아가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1830년대쯤 아리 셰퍼라고 하는 화가가 살았었던 집이었었습니다. 근데 이 아리 셰퍼 같은 경우에는 그 사교계 모임을 좀 주도했던 인물 중에 하나였었어요. 그래서 이 집으로 수많은 예술가들, 뭐 작가들, 화가들, 여러 사람들이 찾아왔었던 장소였었습니다. 특히나 여기 요 별채에 살았었던 사람이 조르드 상드라고 해가지고 쇼팽의 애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쇼팽도 여기를 찾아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쇼팽도 찾아왔었고요. 그리고 아까 추천드렸었던 그 발자크 집, 그 발자크란 작가도 찾아왔었고, 민중을 이끄는 자유 여신을 그렸었던 들라크루아도 찾아왔었고, 그 예전에 19세기에 살롱이라는 고급 문화를 볼 수 있는 또 귀중한 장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되게 작아요. 크지 않고요. 그리고 그 정원의 한켠에 야외 카페가 또 마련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꼭 찾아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6년 올해에요. 그 새로 renovation을 거쳐서 오픈을 하게 됩니다. 오픈하게 되는 날짜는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예요. <laughs> 그 뮤지엄의 이름 자체가 로맨틱이다 보니까는 로맨틱하게 또 발렌타인데이에 오픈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월 14일 이후에 찾아오신 분들은 파리에서 몽마르트 언덕과 함께 이곳도 찾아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파리 여행 오셨을 때 찾아가실 만한 7곳의 무료 박물관 미술관을 추천드렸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프티 팔레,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리 현대시립미술관, 그리고 세 번째로는 까르나발레 미술관, 그리고 네 번째로는 빅토르 유고의 집, 다섯 번째로는 발자크의 집, 여섯 번째로는 부르데 미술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로맨틱 뮤지엄까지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2026년부터 들어서게 되면서 입장료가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꼭 입장료를 내는 그런 유명한 박물관 미술관이 아니더라도 파리는 정말 갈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셨을 때 제가 지금 추천드렸었던 곳들도 한번 방문해 보시게 되면서 파리 여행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파리의 소식과 그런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